짝수, 삼 배수는 숫자 합이 삼 배수, 사 배수는 끝에 두 자리가 사 배수, 오 배수는 영과 오로 끝나. 육 배수는 이 배수이고 삼 배수이고. 이해했습니까? 구 배수는 숫자 합이 구 배수고. 이거 다 배웠던 거야. 그러니까 얘네 갖고서 이제 세 개를 고를 건데 해! 써야 돼. 영, 일, 이. 일단 다 쓸까? 삼, 사, 오, 육. 그래서 쓰자. 영, 일, 이, 영, 일, 오. 그리고 영, 이, 사, 영, 이, 사, 영, 이, 오, 영, 이, 육, 영, 삼, 육, 영, 삼, 육, 영, 삼, 육, 영, 삼, 육, 영, 사, 육, 영, 오, 육. 영 낀 건 끝났네, 그치? 그죠? 이건 차분차분 잘 세셔야 돼. 영, 일, 이, 영, 이, 사, 영, 이, 팔, 영, 삼, 육, 영, 사, 어? 왜 영, 사, 오를 뺐지? 어? 야, 영, 삼, 육 뺐지. 영, 사, 오. 영, 사, 오. 어, 큰일 뻔했어. 영, 사, 오, 영, 사, 육, 영, 오, 육. 됐다. 됐지? 빼면 안 돼. 이제 영은 빼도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사, 일, 이, 오, 일, 이, 육, 일, 이, 육, 일, 이, 육. 그리고 일, 삼, 사, 아니 뭐래. 일, 삼, 일, 이, 육. 어, 힘들어. 일, 삼, 사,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육 됐고, 일, 사, 오, 일, 사, 육 됐고, 일, 오, 육. 일, 오, 육, 일, 오, 육. 이제 이, 삼, 사. 겁나 많네. 이, 삼, 사, 이, 삼, 오, 이, 삼, 육, 이, 사, 오, 이, 사, 육. 이, 사, 육, 이, 오, 육. 끝났지? 삼, 사, 오. 어? 삼, 사, 오. 삼, 사, 오, 삼, 오, 육, 삼, 오, 육, 삼, 사, 육, 삼, 오, 육, 사, 오, 육. 어이씨, 겁나 헷갈리네. 지금 뭐 한 건지 알지? 알아, 진짜? 이제 요, 요 놈들은 다 삼 배수야. 얘네 줄 세우는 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 그렇게 몇 팀 있냐? 다섯 개 있고. 요거 몇 개야, 지금? 여덟 개인가? 얘네는 삼 팩이 여덟 개 있는 거죠. 이해하냐? 방법이 없어. 이거 다 세봐야 돼. 요걸 잘 세야 돼. 어? 요걸 잘 세야 돼. 그러니까 뭐 영 일, 영 일 이, 영 일 삼, 영 일 사, 영 일 오 해보셔야 돼. 어쩔 수 없어. 요걸 수용도 하면 좀 편할까? 수용도 하면 좀 편할까? 어... 이것도 규칙각으로 만들 수가 있나? 에이, 됐어.
요거는 차분차분 잘 따지세요. 그 다음에 구팔, 구팔이? 자, 숙달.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 하나, 둘, 뭔지 알지? 그러니까 칠 씨 이죠? 안 되는 거 몇 개야? 삼 씨 이죠? 한 개 남는다. 조심해야 돼. 한 개 남아요. 다 빼는 거 아니야. 하나는 남아있어야 돼. 그 다음에 삼각형은 잘 봐. 삼각형이야. 칠 씨 삼이죠? 안 되는 거 요 세 개로는 못 만드는데 남는 게 없어요. 숙살돼야 돼. 그 다음에 천팔. 자, 지금 볼링장에 여덟 명이 있어. 세 팀으로 쪼갤 거야. 여덟 명을 세 팀 쪼개서 볼링 칠 건데, 자, 지금 세 팀을 쪼갤 건데 두 명 이상씩 쪼개는데 최소 두 명 이상. 그러면 이, 이, 사. 그죠? 이 대 이 대 사. 꼬랑지부터 쓰는 게 좀 편하거든요, 원래? 아니면 이, 삼, 삼. 그러니까 여덟 명을 세 개 팀으로 나눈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지. 크게 분류해주고, 어? 이, 사냐, 이, 삼, 이, 삼, 삼이냐. 여덟 명을 이렇게 쪼개든지 이렇게 쪼개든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쪼개는 방법은 팔십오, 사십이, 이십이, 이백분의 일. 얘는 팔십삼, 어, 오십삼, 이십이, 이백분의 일. 더하면 정답 일 번. 됐지? 근데 이 번은 뭐냐면 여기 있는 경우는 결국은 지금 여덟 명을 이렇게 세 명, 그러니까 뭐 네 명, 두 명, 두 명, 아니면 세 명, 세 명, 두 명 쪼개는 총 방법 쓴 거잖아. 이거 계산하면. 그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지? 이건 쪼개기, 이게 쪼개기만 한 거야. 그리고는 얘를 A라인, 얘를 B라인, 이렇게 C라인 보내겠대. 이 사람은 다 다른 거니까. 그래서 그 다음 마지막에 삼 팩을 곱해야죠. 이 번 답은. 마지막 그냥 삼 팩을 곱하는 거야. 이 답에다가. 어? 이해하십니까? 이거는 그냥 세 개의 조로 쪼개는 방법수, 뭐 백 개면 백 개, 이백 개면 이백 개인데 그 세 개의 조마다마다 너는 A 가라, B 가라, C 가라 레인을 이제 정해주는 게 이 번인 거지. 레인을 줄 테니 가서 서라. 어? 뽑배야, 뽑배. 뽑고 배열.
이해돼? 진심? 야, 이거 진짜 숙달돼 있어야 돼. 이거 지금 뻔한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아, 천삼십육. 자, 이것도 숙달돼 있어야 돼. 여덟 명의 대진표 크게 보라고. 크게 봐. 크게. 맨 위에. 어? 맨 위에부터 나눈다. 어? 특징이 크게 봐라. 맨 위에 육이. 그러니까 팔 씨 육, 이 씨 이. 그래서 여덟 팀을 여섯 개를 보내고 두 개를 보낸 거야. 다시 여섯 개를 보니까 맨 위에가 또 사 대 이지. 위에 위에. 그러니까 아, 육십오, 사, 이 씨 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내고 보냈다고. 근데 이렇게 두 개짜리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 얘는 정해진 거야. 둘이 가면 A, B든 B, A든 뭐 경우가 안 나온단 말이야. 경우가 안 나와요. 대진표는 경우가 안 나와. 여긴 따져야지. 네 명이라 할지라도, 그죠? 둘둘을 쪼개야 돼. 다시 네 개를 두 개, 두 개를 두 개인데 A, B, C, D나 C, D, A, B는 같은 거니까 여기서 이백분의 일이 들어가줘야 돼. A, B, C, D나 C, D, A, B는 같아서 둘둘은 반드시 이게 들어간다. 끝났어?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맨 위에부터 쪼갠다. 맨 위에부터 분할을 해준다. 분할. 맨 위부터 분할해라. 맨 위부터 분할해라. 어저께 어떤 그 Y 양이 그러더라고. 야, 왜 맨날 이렇게 필기를 다 썼는데 시험 보면 모르니? 선생님, 제가 다시 봤는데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썼는데 이걸 봐도 이해가 안 된대. 이해할 수 있게 써놓으라고. 내 거 그냥 이거 받아쓰기 하지 마시고 본인이 봤을 때 요 문제는 이게 중요하구나. 이런 게 진짜 공부야. 어? 받아쓰기를 했는데 기억이 안 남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봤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지 말라고. 응? 꼭 그러기 바래. 이번부터 바꿔야 돼. 어? 원래 모든 과목이 이건 마찬가지야. 이건 수학만 그런 게 아니야. 기록하는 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나는 솔직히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하면 녹음해놔. 다시 들어보려고. 아 예를 들어서. 근데 동영상 찍어주는 거 아니야? 근데 어때? 안 봐. 그치? 아니 안 보잖아. 귀찮으니까. 원래 유튜브가 그런 목적인 거야. 유튜브 내가 뭐 해서 뭐 조회수 뭐, 뭐 천, 이, 이, 되지도 않을 거고 그게 아니라 너네들 복습시키려고 만든 거 유튜브라고. 어? 근데 보면 공부하는 놈만 더 보더라고 보니까. 안 하는 놈 더 안 보고. 기록도 말이야. 참 잘 좀 해봐. 너네 인공지능이야.
그 다음에 다 했네? 이제는 다시 시원이 꺼야겠다. 시원.